사람도 동물도 무더위에는 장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 무쇠도 녹일 듯한 폭염이 지속되면서 축산 농가들이 가축 보호를 위해 애쓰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요. 앞으로 무더위가 지속되면 가축의 집단 폐사 가능성도 커집니다. 축산 농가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지자체의 역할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농민들의 마음을 헤아려서 조속히 관련 대책을 마련하길 기대하겠습니다. 다음 감시 리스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정치권을 중심으로 글쎄요, 이런 것도 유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너도 나도 막말을 내뱉고 있습니다. 전 교육부 정책기획관의 민중은 개·돼지 발언 때문에 전 국민이 공분을 사는 일이 있었죠. 참 하루가 멀다고 이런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 그 대표 감시자분들께도 한번 물어볼까요? 살면서 나 이런 막말까지 들어봤다. 저 왜 강기태 씨한테 먼저 <laughs> 난 이런 막말까지 들어봤다.
아, 저는 막말을 들으면 가만히 있지 않죠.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근데 가만히 있지 않은데 저 역시도 막말을 많이 합니다.
어떤 막말이?
예. 근데 이 막말이라는 건 우리가 이렇게 흔히 친구들이나 우리 어렸을 때 같이 했던 친구들이하고 욕을 또 하죠. 막 정겨운 이 사투리 섞인 욕도 하는데요. 근데 이 대중들 앞에서나 미디어 앞에서 이렇게 막말하는 것은 이 공무를 집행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분들은 하면 되지 않죠.
친밀감의 표현으로 하는 욕, 욕어는 이게 막말이 아니에요. 그거는 친밀감의 표현이고요. 우리가 소위 막말이라고 얘기하는 게 마치 비속어나 욕이 들어가야 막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막말은 정말 그냥 생각 없이 나오는 대로 함부로 얘기하는 거죠. 함부로. 함부로 얘기하고 속되게 얘기하는 건 결론적으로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거나 인격을 좀 모독하는 그런 말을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쵸. 기자님 뭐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예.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제 운전 중에 운전대 잡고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많이 들어본 것 같네요. 운전 말씀하시니까.
저도 예전에 좀 저도 좀 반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요즘 시대가 더욱 이게 막말 전성시대인 것 같아요.
막말하면 홍준표 지사라고 얘기를 생각도 많이 하시는데요. 많이 에스엔에스상에서 얘기 많이 하시고 지난번에 여영국 도의원하고의 쓰레기 발언도 또 심각한 문제를 낳았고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던 페이스북에 썼던 무레배, 예, 그런 것도 있고요.
무레배.
근데 그런 어, 그죠.
단어 하나를 새로 배웠죠. 무뢰배가 뭐, 뭔지. 네.
무레배, 무레한에 물이 뭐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 그런 뜻을 근데 공인으로서나 다른 대중분들한테나 공무 아까 공무를 집행하시는 공인들한테는 그런 말을 사용하시면 좀 불편하다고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죠, 확실히.
네, 오늘 그래서 이 이야기를 좀 더 본격적으로 해볼까 합니다. 그 홍준표 도지사의 막말 파문이 지역 이슈를 넘어서 전국적인 이슈로 확대되면서 여론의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지난주 막장 지방의회 감시에 이어서 그간 경남 정치권에서 나왔던 막말들을 한번 감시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두 번째 감시 리스트는 지금은 막말 시대입니다.
아, 지금 양측의 고소 고발전을 이어가고 있죠?
네. 그 최근에 이제 전개된 상황을 보면요. 지난달 십구 일에 이제 여 의원은 단식 농성을 중단을 했고요. 홍 지사를 모욕죄로 고소한 데 의해서 명예훼손으로 이제 추가로 고소를 했습니다. 그 홍 지사 측에서도 이제 정장수 비서실장이 여 의원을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과 또 주민소환에 관한 법률 위반죄로 네 차례 고발을 했고요. 지난달 이십사 일에 이제 창원지방검찰청은 양측의 고소고발 사건을 이제 본격적으로 조사에 착수를 했습니다. 도내 야 오 당 정당협의회는 이제 홍 지사 사퇴를 촉구하는 시민 릴레이 또 단식에 돌입을 했는데요. 여 의원은 열여덟 개 시군을 돌면서 그 홍 지사 사퇴를 위한 연설을 하겠다고 또 밝히기도 했습니다.
오, 네.
무렵에 이어서 에스엔에스의 막말 논란에 대해서 입장 표명을 이제 하셨어요. 그러니까 칠월 십사일에 이렇게 적으셨죠. 비유법으로 상대를 비판한 것은 모욕이 될 수가 없지요. 언론의 자유, 정당활동의 자유가 있듯이 정치인에게는 정치활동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런 뜻에서 제가 보기에 의원답지 않은 쓰레기 같은 행동을 하는 의원에게 쓰레기라고 비유하는 것은 막말이 아니고 참말입니다. 칠월 이십육일이죠. 독설과 참설을 구분 못하는 일부 무지한 기자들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문제될 거죠. 말을 하기가 참 조심스럽습니다. 남들이 못하는 참말을 해도 막말이니 독설이니 하며 시비를 거니 이거 참 뭐라고 해야 할지 난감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 홍 지사님도 사람이시니까 감정에 따른 어떤 그런 표현을 하실 수 있죠. 근데 이게 감정에 어떤 상황에서 표출되느냐, 저는 이 부분을 좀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쓰레기 바로 나왔던 날이 그때 여 의원이 단식 농성에 돌입한 첫날이었어요.
네.
지사님 이제 결단하시죠. 네? 결단하세요. 언제까지 공무원들한테 책임 미룰 겁니까? 본인이 단 한 번의 책임 한번 져보세요. 네?
그 단어의 선택이 쓰레기라는 표현이 그 상황에서 기자들도 있었고 그런 상황에서 이게 좀 적절했는가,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모멸감 느낄 수 있죠, 충분히.
우리 지사 입장에서 볼 때 우리 여영국 의원이 사실 안 믿겠어요. 들어가는데 고함 지르고 사퇴해라.
네.
우리 삼백오십만 도민들이 투표해갖고 이 선출된 지사를 믿겠죠. 그런데 이제 사실 사사건건 물고 늘어지는 이런 모습들이 좋게 보이지는 않았을 겁니다. 지사 눈에는. 그런데 사실 그날이 우리 후반기 첫 개원하는 날입니다. 임시에 개원하는 날인데 이제 순간적으로 놓은 말인지 지사가 의도적으로 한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모르겠는데 그랬더라도 우리 지사가 좀 경남도 수장으로서 그래 여영국 의원님 수고한다, 악수나 청하고 들어갔었으면은 좀 더 좋은 분위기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은 해봅니다만은, 여러 가지를 볼 때 우리 여영국 의원이 우리 홍 지사의 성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찌 보면 여영국 의원이 의도적으로 우리 홍 지사의 말을, 그런 용어 사용을 유도하기 위한 작전은 아니었는지 저는 한번 되묻고 싶어요.
그럼 작전이 성공했네요.
성공했다고 봐야죠. 작전이었다면.
네.
이게 이제 본질은 없어지고요.
네.
왜 단식 농성까지 가게 됐는지 이런 데 본질은 하나도 없어지고 이래저래 막말만 남는 이런, 이런 사건이 되고 말았는데요. 사실은 본질은 그거죠. 지금 경상남도에서 불법 허위 서명이 대거 조직적으로 그것도 고위직 공무원이 연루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어, 이번 재판이 있었죠. 그래서 판사가 정확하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죠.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계획적으로 조직이 가담된 어, 가담된 사건이다라고 하면서 징역형을 선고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정말 고위직 공무원들이었었어요. 그럼 이것에 대해서 많은 도민들이 홍준표 지사에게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져라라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사님은 전혀 거기에 내가 무슨 책임이 있냐라는 자세로 응하신 거죠. 그러면 이런 지경에서 유권자의 표로 당선된 의원이 자기를 지지해준 사람들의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것을 표현하는 방식이 지금 당, 그 도의회 구조상 본회의에서 발언을 하기보다는 단식 농성을 하는 것이 적절하시겠다라고 생각해서 단식 농성을 시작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농성 자체는 굉장히 그럴 만한 의정활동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것이 또 많은 야당, 더민주당을 포함한 야당의 입장입니다.
네.
예.
새누리당에서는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제가 볼 때 이 사건은 순탄하게 마무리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 않을 것 같고 아마도 재판 결과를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해봅니다. 해보는데 지난 삼백삼십팔 회 임시회 폐회 때죠. 우리 새누리당 원내대표인 정판용 의원이 또 여영국 의원에 대한 부분을 좀 윤리특별위원회 부분을 꺼내놨습니다. 꺼내놨는데 아직까지 뭐 그런 당론을 정해지고 어떻게 하겠다는 내용은 전혀 없고요.
또 홍 지사와 또 여 의원 간의 갈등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면서요?
예, 지난해 사월에 그 도정질문에서 홍 지사 여의원 두 분 다 아주 설전인데 두 분 다 격앙된 모습을 보였죠. 저도 그때 현장에 있었는데요.
네.
그때 여의원이 이제 본회의장에서 그때 당시 이제 홍 지사가 그 시기쯤에 그 영화 예고편을 본 적이 있었어요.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좀 문제를 삼고 질의를 했었는데요.
지난번 삼월 임시회 때 삼월 십이일 날 제가 이 자리에서 오 분 발언을 했습니다.
그 시간에 지사님 영화 예고편 감상하고 계셨죠?
네, 장수상에 봤습니다.
예. 그래야 되는 겁니까?
아니, 말은 귀로 듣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그 보는 게 말씀하시는 게 하도 한 말 또 하시고 한 말 또 하시고 그래서 내 지루해서
지사님, 잘 하신 거예요?
내 잘했다고는 이야기 안 하지만 그 굳이 잘못됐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의회 모니터가 영화 보라고 그 설치한 모니터입니까?
그건 모니터를 잠가놔야죠. 내가 뭐, 뭐, 뭐 일반 국회의원들처럼 야한 동영상을 본 것도 아니고.
야한 동영상 안 보면 봐도 되는 겁니까? 앞으로도 그렇게, 그렇게 하실 거예요?
좀 질문하실 때 제대로 공부하시고 제대로 근거를 갖고 질문하십시오.
어허 참.
어허 참.
저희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그때 그 자리에서 조금 얼굴이 뜨거웠죠. 그 두 분의 그 논쟁으로.
그날은 의원의 도정 질문, 그러니까 도정 전반에 대해서 도지사에게 질의하고 답변하는 시간이거든요. 본질은 없어지고 그날 전국 뉴스에 며칠 나간 뉴스는 이 영화를 봤니 안 봤니라는 정말로 뭐 정말 <laughs> 오픈 이야기죠. 오픈 이야기만 나간 거죠.
그런데 이 사실 홍 지사의 막말 논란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뭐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홍 지사 막말의 역사를 되도, 되돌아볼 수 있는 정도의 자료가 있습니다. 어떤 말들이 있었죠?
지금 역사가 긴데요. 다 설명해야 되나요?
<laughs> 또 기니까. 네.
그러니까 좀 이 특징을 보면요. 특히 기자 간담회라든가 기자들이 있는 자리에서 벌어진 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최근
나도 의도적이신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의도적인 건지 실수이신 건지 모르겠는데 최근 사례부터 보면 지난 오월에 그 박교육감 주민소환 허위 서명과 관련해서 그 홍 지사 측근들이 뭐 박치근 전 경남에프씨 대표이사라든가 박재기 전 경남개발공사 사장 등 이런 측근들이 당시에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을 이제 관련해서 기자들한테 이렇게 질문을 던졌죠.
네.
홍 지사의 사과가 필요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요. 그때 이제 하신 얘기가 무슨 사과냐, 그러니까 내 새끼냐, 턱도 없는 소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전투를 하다 보면 사상자도 생긴다, 어쩌겠나, 지가 다 알아서 해야지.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사과하지 않았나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또
근데 구속된 측근들의 입장에선 이 멘트를 듣고 얼마나 예, 그랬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개인적으로 해봤어요.
억장이 무너졌죠. 징역 일 년 육 개월입니다.
어, 네, 그러니까 자기가 다 알아서 해야지 억 소리가 정말 나지 않았을까라는
예. 음.
네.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지난해 칠월 역시 기자간담회에서 그 마산 로봇랜드 사업과 관련해서 안상수 창원시장을 향해서 좀 원색적으로 좀 예,
아, 이거 아주 압권이었죠.
음,
표현한 발언이 있었죠.
예.
네.
예.
창원 시민을 위해서 일을 하라 이 말이야. 정치 노름하지 말고 되지도 않을 광역시 가지고 정신 나가도 분수가 있지.
그 다음 말이 좀 과한 표현이라고 충분히 볼 수 있죠. 일개 창원시장이 이렇게, 예, 이렇게 이건 그때 발언한 내용입니다.
일개 창원시장이라고 하셨죠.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네.
거슬러 올라가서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서울의 그 모 방송사에 들어가다가 경비원이 누구시냐 신분증을 보여달라고 요청을 했더니 니들 면상 보러 온 게 아니다. 니까짓 게라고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고요. 지난 이천십일 년 칠월에는 이건 직접 기자에게 발언을 한 건데요. 당시 이제 취재하던 여기자가 민감한 질문을 던졌죠. 기자는 민감한 질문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할 수 있는데 너 진짜 맞는 수가 있다. 버릇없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같은 해 시월 서울 홍대 앞에서는 대학생들을 만난 자리에서 여기 이화여대 나오신 분 안 계시죠? 이, 그대로 옮겠습니다. 이대 계집애들 싫어한다라면서 꼴 같자는 게 대들어서 패버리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저는 좀 이제 더 이상 믿을 수가 없는, <laughs> 없는데요. 예.
김 기자님이 일하시는 경남신문에 대해서도 여러 차례 막말 많이 하셨는데요.
음.
그러니까 새누리당 도지사 후보 경선 진행 중인 이천십사 년 사월 일일 날 이제 경남신문을 보고 이제 찌라시라고 했죠. <laughs> 그래 발언하셨고, 경남신문은 박완수 신문이다. 안상수와 잘해봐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죠.
이때 좀 회사가 그래도 좀 뒤숭숭했겠어요. 어떠셨어요?
뒤숭숭했죠. 그러니까 저는 경남신문을 사랑하고 또 경남신문 독자들을 사랑하거든요.
네.
저뿐만이 아니라 동료 선후 기자들도 그런 마음을 갖고 있죠. 케이비에스 사랑하지 않으십니까?
아, 그럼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소속감이 자존감으로 연결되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언론사에 대해서 찌라시라고 말하는 표현은 아마 더 심한 표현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찌라시 신문을 받아보는 독자들 기분은 어떻습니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음, 회의도 하고 했었어요. 사내에서 해가지고 사과를 요구했었고요. 그, 그 경남신문 기자 앞에서 찾아가서 그 홍 지사는 이렇게 해명을 했었는데요. 그 찌라시 신문이라는 표현은 특정 후보에 치우쳐 보도하는 일부 군소신문들에 대해서 한 말이지 경남신문에다가 한 말은 아니다라고 해명을 했는데요. 그래서 진위에 상관없이 그렇게 받아들였다면 사과한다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그런데 그 이후 또 그 회사 임원의 우연히 만난 자리에서 찌라시 발언이 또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전국 언론노동조합이 성명서를 내고 사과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이 언론 노조 차원에서 경남신문뿐만이 아니라 전국 언론 노조에서 사과를 요구했었죠.
저는 오늘 뭐 그 홍 지사의 막말 역사도 살펴보고 또 경남신문 얘기도 들어보니까요. 아, 이 정도였구나. 아, 그 여의원과 있었던 일은 별일이 아니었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참 그냥 네, 아, 참 사-, 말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아, 그런 거구나라고 참 많이 놀랐습니다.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요.
또 칠월 이십오일은 에스엔에스 통해서 이렇게 막말 비난에 대해서 홍 지사님께서 또 해명을 하셨는데요.
트럼프나 두테르테를 보고 한국 언론들은 막말을 일삼는 무책임한 정치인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공통점을 눈여겨보면 이들은 자기 나라가 처한 현재 위기 상황과 대중의 불만을 소박한 대중의 언어로 표현하고 있을 뿐인데 이것을 두고 막말이라고 단정을 하고 있습니다. 위선과 가식에 젖은 기존 정치인의 언어와 다른 용어를 사용한다고 해서 막말, 품위 운운하는 것은 또 다른 위선에 불과합니다. 라고 이제 또 에스엔에스 해명을 하셨죠.
거의 뭐 점, 점입 가경입니다. 점입 가경이에요.
네, 네. 그래서 지금 홍 지사가 왜 그 의도적인 게 아니냐, 뭐 대선을 노린 게 아니냐, 뭐 또 트럼프나 방금 두테르테 뭐 예, 예시까지 드는 걸 보면 아예 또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일부러 하는 거일 수도 있을까요?
그거를 알 수가 없죠. <laughs> 일부러 하시는지 아니면 순간적으로 어떤 제어를 하지 못하셔서 순간적인 발언이 나오신 건지 알 수는 없지만 그 최근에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 본인의 입장에 대해서 많이 표명을 하셨는데요. 지난달 이십오일에는 페이스북에 난세는 요리조리 빠져나가는 만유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난세를 평정할 장수가 필요하다라고 했는데요. 근데 이 만유가 지금 현재 그 여권에서 되게 좀 그 대권에 좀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별명이 만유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기름장어라는 뜻인데요.
음.
그 반기문 총장이 과거에 좀 이렇게 외교부 장관 시절에 기자들의 질문을 요리조리 잘 피하고 그때 기자들이 그때 한번 선물로 그 만유라는 한자를 액자를 선물하게 됐다는 일화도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러면 그 난세를 평정할 장수가 누군지 모르겠다면 본인을 만약에 비유를 했다라면 이거 대권 도전을 또 시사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일각의 해석도 있고요.
음. 네.
이십육일에는 또 이런 내용을 남겼습니다. 금수저 물고 태어나 정치판에 들어와서 흙수저 행세하는 사람, 반반한 얼굴 하나만 믿고 내용 없는 이미지 정치, 탤런트 정치만 하는 사람, 보수 정당의 표를 받아 정치를 하면서도 개혁을 빙자해 얼치기 좌파 행세하는 사람, 반백이 넘는 나이에 다선 정치인이 되고도 소장개혁파 행세하는 사람. 그 새누리당 지금 그 당권 그 주자들인데요. 그 좀 분석을 해보면 누군지 좀 유추는 되죠. 그 이런 사람들 때문에 새누리당이 방향을 못 잡고 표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을 남겼는데요. 어, 음, 이, 이런 식의 좀, 음, 간접적으로 좀 많은 의견 개진을 본인의 또 변호도 하시면서 많은 의견을 지금 표명하고 있는 거죠.
네.
우리 홍 지사는 그 에스엔에스 그 정치를 조금 즐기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 보수층한테도 조금 먹혀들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저는 보고요.
네.
그 우리 홍 지사 게시판 글에 대해서 우리가 좋아요라는 이 클릭을 하는 부분 있잖아요. 예, 그런 보면 적게는 한 삼백 분, 많게는 한 천 분 정도가 좋아요 이런 클릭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있어서 우리 홍 지사가 계속 에스엔에스 정치를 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게 힘을 얻어서 할 것 같고, 자, 성완종 사건과 주민 소환이 결정이 나면 자기 지사 좋은 쪽으로 좀 가게 된다면 대권 행보에 어떤 탄력을 붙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이 홍 지사님의 막말은 다분히 의도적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보통 이제 무의식적으로 감정이 욱해서 만약 쓰레기라고 했으면 그 다음에 연속적으로 무레배란 말도 못합니다.
네.
홍 지사 무레배, 그리고 이제 단식 농성 끝나고 나니까 갑자기 에스엔에스에다가 트럼프를 옹호하는 발언을 해서 홍트럼프라는 별명을 얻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일련의 과정을 보면 홍 지사님이야말로 어, 과거 정치인들이 주로 많이 했던 말이죠. 부고기사만 빼고 자기 본인의 부고기사만 빼고 신문에 나가면 언론에 나가면 다 좋다. 이렇게 얘기한 여기에 철저히 이것을 신봉하는 어, 그런 좀 과거형 정치 스타일을 좀 고집하시는 걸로 보이고요. 다분히 지금 이런 발언들은 되게 언론 플레이용이라 생각 들고요. 경상남도도 지금 시끄러워 죽겠는데 국가 얘기를 많이 하셨네요. 난세 평정할 장수 이런 표현을 쓰시면서 계속 에스엔에스에 올린 걸 보면 홍 지사님의 지금 눈높이가 어디에 가 있는지가 보이는 거죠. 홍 지사님의 눈높이가 경남 도민을 향해 있지 않고 저기 여의도 언저리를 헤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홍 지사님 태생적으로 변방 출신이죠. 본인이 얘기한 대로.
책 저서도 변방이 있죠.
계보, 예, 계보가 없으세요. 더해서 정치 지형으로 봤을 때도 경상남도 지사라는 위치가 전체적으로 대권 도전하기에는 굉장히 변방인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자극적인 멘트를 자꾸 언론에 날리시면서 본인이 건재함을 과시하려고 하는 이런 언론 플레이용이다라는 이런 저는 생각이 많이 들, 듭니다.
지금 뭐 경남 정치인 막말에 대해서 저희가 감시를 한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홍 지사의 사례가 많다 보니까 쭉 이 얘기만 하고 있는데요. 다른 막말도 지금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 지난주에 저희가 막장 지방의회 의장단 선거에 대해서 논의를 한 바가 있는데 그 선거 중에도 온갖 막말들이 오갔다면서요?
그렇죠. 뭐 김해 시의회에서는 이렇게 한 거죠. 어, 얘기를 하다가 우리, 우리는 지금 사람의 말을 듣고 있는 게 아니라 짐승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부끄럽지 않습니까?
자, 동료인 여러분, 제가
사람 말을 듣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짐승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사람 아닙니다.
그리고 거창군에서 있었던 호텔에 방, 방을 잡아놨으니까 쉬었다 가자. 이렇게 성적 모욕 발언도 하신 거죠. 이런 지방의회에서의 막말도 서슴지 않고 있다는 거죠.
네. 또 그 외에도 뭐 최근 몇 년간 도내에서 막말이 논란이 된 경우가 많았죠?
네, 그 막, 그러니까 발언을 한 건 아니고요. 이제 문자 메시지로 또 좀 논란이 됐던 건데 이 사례는 이제 민원 대응에 대한 좀 이 문제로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 지난해 사월에 이성애 새누리당 도의원이 그 양산의 학, 학부모하고 그 무상급식 중단과 관련해 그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가 좀 논란이 됐는데요. 이 학부모는 이제 무상급식 폐지로 아이들이 상처를 받고 있다면서 이 의원에게 이를 중단해 줄 것을 요구를 했는데 이 의원이 이제 그 답변 내용을 이렇게 보내는 문자 공짜 아니죠. 문자 남발하는 돈으로 아이 기죽이지 말고 급식비 당당하게 내세요. 어릴 때부터 공짜 좋아하는 아이로 키우는 게 현명한 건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떤지. 외벌이로 빠듯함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 급식비 내며 키웠기에 저는 이해할 수가 없네요 라고 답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막말 문자 메시지로 좀 볼 수가 있겠죠. 이게 논란이 됐었죠.
글쎄요. 사, 처한 상황에 따라 큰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뉘앙스가 도의원이 도민을 상대로 이런 특히나 민원을 제기한 거에서 이런 식으로 답변할 수 있나 이게 문제가 된 건데요. 이 사건에 대해서는 잘 아시겠어요?
예, 잘 알고, <clears throat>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고 그때 당시에 저희들한테도 문자 메시지가 하루에 몇백 통씩 왔습니다. 지금 우리 이성애 의원도 항의 문자를 많이 받았다. 받았는데 학부모도 아닌데 학부모처럼 문자를 보내는 사람이 많이 있더라. 그래서 자기도 연달아 이번에 여섯 번이나 보냈다.
네.
그래서 어, 순수한 학부모가 아닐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 조금 오해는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뭐 미안하다는 이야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실제로 이 문자를 보낸 사람이 학부모였나요? 아니면
그 뭘 근거로 학부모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지 제가 처음에 모르겠고요. 저희가 사실 이 문제 아니어도 의회에 있으면 민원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이런 모든 민원인들에게 의회 의원들이 이렇게 이성희 의원님처럼 꾸짖고 훈계하고 이렇게 하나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특히 급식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그때 상황이 되게 엄중했고 만약에 한두 명이 아니고 다수가 이렇게 집단 민원을 집단 문자를 보낸다면 이건 정말 집단 민원인 거죠. 그러면 조금 불편하더라도 감수하는 것, 것이 의원의 역할이고 그 기본 자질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또 지난해 사천시도 지금 막말 논란으로 시끌벅적했다던데요?
네, 그 무상급식과 관련해서 한 학부모가 빼앗긴 아이들의 밥그릇을 되찾아주고자 뭐 이런 내용으로 이제 시청 인터넷 홈페이지에 시장에게 바란다라는 코너가 있어요.
네.
거기에 이제 글을 올렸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 시장이 그 글을 올린 학부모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서 애들이나 잘 가르치란 말이야, 정신 나갔어 등 이렇게 반말과, 이게 막말이죠. 시민에게 막말을 했죠.
별로 안 바쁘신가 봐요. <laughs> 네.
이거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사천시가 뭐 하, 애들이나 잘 가르치란 말이야. 정신 나가서 이거 학부형한테 할 수 있는 말은 아닌 것 같고요. 전화를 해가지고 직접적인 소명을 하고 염려하지 마시라. 그 최대한 피해가 없도록 저희도 광고하고 있다 정도만 얘기하셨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막말은요, 문제가 언어폭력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게 한 커뮤니케이션 전문가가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언어폭력은 자신이 우위에 있음을 보여주는 방법이다.
음.
반말하고 뭐 일개 뭐 누구가, 이거는 내가 위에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특히 정치인들이 좀 이런 경향이 보이는데 이런 의미가 좀 크게 내포돼 있지 않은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제가 오늘 이렇게 논의를 이어가면서 알게 된 게 저는 정치인들이 이렇게 막말하고 나면 아우, 내가 왜 그랬을까? 아우, 내가 너무 분노 조절을 못했네. 아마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도 그렇게 알고 계셨을 겁니다. 그래서 아, 후회하겠구나, 좀 위축되겠구나 이런 생각이었는데 지금 얘기를 하다 보니 그게 아니라 의도된 거였고 이걸 정치적으로 이용을 한다는 이런 얘기가 나온 건데요. 그래서 지금 정치인들의 막말이 더 심해진 거라고 저희가 분석을 해도 될까요?
저는 두 가지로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후회를 저는 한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한 실험 결과에 따르면 언어폭력을 하는 사람과 당한 사람의 뇌를 한번 분석해 봤대요.
음.
근데 양쪽 다 뇌 손상이 있었다는 보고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막말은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모두의 정신을 피폐하게 만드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인식을 못하는 사람은 본인이 한 말이 막말이 아니라고 인식을 못하거나 아니면 후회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본인도 사실은 본인한테도 좋지 않은 결과를 미치는 거거든요, 막말이라는 것은.
정치인의 막말은 어, 일정 사람들에게는 거부감을 줄 수도 있지만 또 어떤 <laughs> 일부의 사람들에게는 약간의 뭐랄까 시원함, 통쾌함도 주기도 하는 그런 이중성을, 이중성이 있는 거죠. 더해서 어쨌든 이런 막말 시비로 언론에 다, 자꾸 보도가 됨으로써 인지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정치인으로서는 하나도 손해볼 게 없는 그런 셈법이 나오는 거죠. 또 언론사들은 언론사대로 굉장히 저도 많이 그런 경험이 있는데 이렇게 인터뷰 요청을 받으면서 굉장히 자극적인 멘트를 해줄 거를 요청을 많이 받아요, 사실은. 왜냐하면 워낙에 어, 티비 그 종편수가 많다 보니까 자극적인 멘트를 많이 해야 예를 들면 시청자들이 많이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언론 매체들 간의 경쟁, 그리고 정치인 간의 경쟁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자극적이고 되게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는 이런 막말을 많이 만드는 시대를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예.
복합적이네요.
한 번은 막말 하지 않습니까? 후회를 하죠. 그리고 어느 순간 또 두 번 하게 되면 이게 때가 복구할 때 타이밍이 늦어볼 때가 있어요. 아, 내가 빨리 해서 사과를 했어야 되는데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그러니까 쭉 그냥 이제 앞으로 가는 경우가 있다. 복구해도 이미 늦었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라도 빨리 타이밍 잡고 사과하는 게 훨씬 낫고요. 상대방이 화해하는 게 훨씬 낫고요.
사과하는 용기도 필요해요.
용기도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상, 상대방도 사과했을 때 받아들이는 용기도 필요하고요. 요즘 시대에 그런 것도 이제 서로서로의 에티켓처럼 잘 지켜내야 되는 거죠.
어느 때부터인지 정치권과 공직자들의 막말이 일상화되고 우리는 정말 막말이 팽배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막말은 국민의 마음과 사회를 병들게 하고 불필요한 갈등을 심화시키는 폭력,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막말 정치는 어떤 이유에서건 정당화될 수가 없습니다. 정치인들은 이 점 명심하시고 본인의 언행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네 분의 대표 감시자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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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최근 창원 산단 내 기업인 현대 비엔지스틸 사장의 운전기사 갑질 매뉴얼 논란이 진실로 밝혀졌습니다. 삼 년간 예순한 명의 운전기사를 갈아치웠고 또 기사들은 주 팔십 시간 이상의 노동을 해온 것으로 드러나서 국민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경기 불황으로 창원 산단 내 기업들이 파산에 이르고 또 구조조정까지 강행하고 있는 가운데 이런 갑질 소식이 들려서 더욱 씁쓸하기만 합니다. 앞서 논의했던 막말과 갑질, 이 피로감이 높은 이런 소식들 우리는 언제쯤 접하지 않고 살 수가 있을까요? 막말과 갑질이 없는 사회를 위해서 감시자들도 감시를 늦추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